오늘도 우리에게 생명, 숨을 허락하신 아버지, 숨을 주신 당신을 바라보며 바른 관계 아래에 당신과 함께 오늘도 내게 주어진 삶을 살아가기를 오늘도 갈망합니다. 주신 말씀 안에서 우리의 존재를 깨닫게 하시며 새롭게 하시며 또 마땅히 살도록 성령께서 우리를 도우시고 선한 길로 인도하여 주옵소서. 주 예수 그리스도 이름으로 간절히 기도합니다. 아멘. 오늘 우리에게 주시는 기록된 하나님 말씀 누가복음 이십 장 사십일 절부터 이십일 장 사 절입니다. 오늘 주어진 본문은 메시아의 권위에 대한 논쟁, 그리고 서기관들의 모습, 대조적인 가난한 과부, 네, 이야기가 기록이 되고 있습니다. 이십 장 이 절 말씀을 보시면 <clears throat> 이십 장 이 절에 이렇게 새번역 성경은 기록하고 있습니다. 말하였다. 당신은 무슨 권한으로 이런 일을 합니까? 누가 이런 권한을 당신에게 주었습니까? 어디 우리에게 말해 보십시오. 성전을 청, 척, 척결하시는 예수님의 행위에 대해 당시 유대교 종교 지도자들은 몹시 마음이 불편했습니다. 그래서 그들은 도대체 무슨 권위로 이런 행위를 하냐고 예수님께 물었죠. 거기에 대한 대답을 오늘 본문에서 주님이 사십이 절에 시편에 다윗이 친히 말하였으되 주께서 내 주께 이르시되 사십삼 절 내가 너의 원수를 너의 발등상으로 삼을 때까지 내 우편에 앉았으라 하셨도다 하였느니라. 성령의 감동으로 다윗이 고백을 하는데 여기에서 첫 번째 주께서는 여호와 하나님, 그리고 내 주께는 예수 그리스도를 의미합니다. 즉 하나님이 예수님에게 이르신 말씀입니다. 그 말씀이 사십삼 절이죠. 사십삼 절의 의미를 다시 풀어보면 하나님이 예수님의 원수들을 예수님의 발 아래에 굴복시킬 때까지 예수님은 하나님의 오른편에 앉아 있어라 라고 말씀하셨다는 것을 주님이 풀어주십니다. 분명 당시 유대인들은 구약의 나단 언약에 근거하여 다윗의 아들이 이스라엘의 왕과 구원자로 등장할 것을 기대하였습니다.
유대 전통에서는 그리스도가 다윗의 아들인데 예수님은 시편의 말씀을 인용하여 다윗이 어떻게 자기 후손을, 즉 그리스도를 내 주로 부를 수 있느냐라고 물으십니다. 이 경우 다윗의 아들이 주의 신분과 그리스도의 정체성을 동시에 갖고 있을 때에만 가능한 일이죠. 예수님은 다윗의 후손으로 태어나 백성을 구원하시기 때문에 그리스도가 되시며 부활과 승천으로 하나님의 우편에 앉을 것이기 때문에 주가 되십니다. 다윗의 아들과 그리스도인 예수님은 사람으로 오셨을 뿐 아니라 신적 존재, 즉 하나님이심을, 그렇기에 그에게는 성전을 무너뜨릴 권세도 있다 라는 것을 돌려서 저들에게 설명해 줍니다. 그렇습니다. 주님은 다윗의 족보를 통하여 태어난 한 사람이며 동시에 하나님의 우편에 앉으신 하나님과 동등한 존재입니다. 한 인간 그러면서 동시에 구원자 되시는 그리스도, 그렇기에 그에게는 모든 권세가 주어져 있습니다. 바로 그게 다윗의 자손 예수, 다윗의 주 예수, 그분의 신비인 것입니다. 그리고 이어지는 이야기는 당시 율법학자, 서기관으로 불려지는 이들에 대한 책망입니다. 그들은 누구입니까? 기록자의 의미를 가진 서기관, 율법학자들은 주로 구약에서는 왕궁, 성전, 지방 정부의 업무를 수행하는 고위 관료직 사람들이지요. 포로기 이후에도 지역의 법적인 업무를 담당하거나 성전에서 성경을 필사하고 법적 문서를 작성하고 왕궁에서 자문자로 활동합니다. 특별히 예수님 당시 헬라화의 도전 앞에서 서기관들은 성경을 가르치고 해석하는 학자로 모세의 글을 해석하고 신앙과 관련하여 중요한 결정을 내릴 수 있는 권위를 가지게 됩니다. 유대 백성은 제사장들이 헬라화의 영향을 받는 것을 반발하며 서기관들의 성경 교사와 영적 지도자로서의 역할을 존중했다고 합니다. 예수님 당시 서기관들은 유대 사회에서 그렇게 지대한 영향을 미쳤고 높은 권위를 누렸던 겁니다. 서기관들 대부분은 바리새인들과 연대하였고 소수는 사두개인들과 함께했습니다.
한마디로 이런 종교적 지위를 가진 사람들이 율법학자들이죠. 서기관들이죠. 근데 그들의 삶은 어떠한가? 사십 장, 이십 장 사십육 절, 사십칠 절 말씀. 제가 새번역 성경으로 읽어드려봅니다. 율법학자들을 조심하여라. 그들은 예복을 입고 다니기를 원하고 장터에서 인사받는 것과 회당에서 높은 자리와 잔치에서 윗자리를 좋아한다. 그들은 과부들의 가산을 삼키고 남에게 보이려고 길게 기도한다. 그들은 더 엄한 심판을 받을 것이다. 자신들이 해석하고 가르치는 대상이신 하나님의 영광을 모두 다 자기의 것으로 가로챕니다. 치부를 감추는 경건의 상징이었던 긴 옷을 입고 다니면서 도리어 자신들의 신분을 옷으로 과시합니다. 여러분, 제가 성찬식 때 종종 입는 예복 있지 않습니까? 그 예복을 입고 시장통을 걸어 다닌다고 생각해 보십시오. 스톨을 두르고 그 역할을 할 때 필요한 옷을 갖다가 나 이런 사람이야 티를 팍팍 내고 다니는 이 사람들의 모습을 한번 떠올려 보십시오. 얼마나 어, 우습습니까? 당연히 사람들이 자신을 알아주고 인사하는 것, 어떤 모임에서도 자신을 인정해주는 자리를 이들은 그들의 행동을 통하여 좋아한다는 것을 보여주고 있죠. 당시 서기관들은 자신들의 직무에 대한 급료를 받, 받지 못하여서 신앙심 깊은 유대인들의 자선에 의존해서 살아갔다고 합니다. 그런 상황 속에서 과부들의 가산을 탐하였고 자신의 종교적 열심을 선전할 목적으로 길게 기도하는 위선을 습관적으로 행하였다고 합니다. 여러분, 무엇이 인생의 권위가 되는 것입니까? 입는 옷도 호칭도 삶의 권위가 되는 것은 아닙니다. 우리는 바로 얼마 전에 이 나라의 지도자가 탄핵으로 인용되는 사건을 경험했죠. 호칭이 삶의 권위가 되지 않습니다. 더 중요한 것은 하나님 앞에서 거룩하고 신실하게 살아가는 삶, 삶이 권위인 거예요. 삶이. 지식이 권위가 되는 것도 아닙니다. 소유가 권위가 되는 것도 아니죠. 중요한 건 어떤 삶을 사는가, 삶 그 자체가 곧 권위인 겁니다.
그 사람의 직분이 무엇이든 간에, 그 사람이 하는 일이 무엇이든 간에, 그 사람이 얼마나 많은 것을 가졌던 간에 삶은 부재한 채 그저 상대가 나를 알아주기만을 기대하며 자신의 권위를 스스로 챙기려는 부끄러운 사람들이 되어서는 안 되죠. 하나님이 우리를 거룩한 존재로 부르셨음을 깨닫는다면 그 거룩한 존재에 합당하게 우리에게 주어진 삶을 아, 최선을 다해 만들어 가려고, 삶을 새겨가려고 우리는 애써야 하는 사람들입니다. 참된 권위를 오늘 말씀은 우리의 삶을 통하여 만들어 가라고 말씀하십니다. 폼 잡지 말고 흉내 내지 말고 하나님과 사람과 세상 앞에서 덕이 되게 하나님 말씀의 권위 아래에 순종하며 삶을 만들어가라. 서기관들을 반면교사 삼으면서 말이죠. 보십시오. 그렇게 권위 많아 보였던 서기관은 이렇게 초라하였습니다. 그와는 대조적으로 정말 아무것도 없었던 한 가난한 과부. 그의 삶은 거룩함이 드러나면서 동시에 이 과부들의 삶이 얼마나 고통스러웠는지를 우리에게 보여줍니다. 삼 절 말씀, 이르시되 내가 참으로 너희에게 말하노니 이 가난한 과부가 다른 모든 사람보다 많이 넣었도다. 참 재밌는 사실은 세상은 똑같은 조건 상황에서 사람들을 평가하죠. 뭔 말입니까? 누가 더 헌금을 많이 했느냐를 놓고 평가한단 말입니다. 누가 더 돈을 많이 냈느냐를 놓고 판단한다는 말입니다. 우리가 서 있는 삶의 자리가 다 다른데 말이죠. 어떤 이들은 복을 받아서 엄청난 물질을 누리고 있는 사람도 있고, 어떤 이들은 인생에 원하지 않는 환경과 상황과 문제 앞에 무너져서 정말 절박한 삶을 살고 있는데 그들이 얼마를 냈느냐를 동일한 선상에서 비교한다는 것 자체가 이게 참 우스운 일이지 않습니까? 그런데 세상은 그렇게 평가하고 있고 때로는 교회 안에서조차도 그렇게 평가하는 시선들이 있다는 것이 문제 중에 문제라고 할 수 있습니다. 오늘 본문을 보십시오. 주님은 그 한 존재가 처한 각기 다른 현실을 기준으로 한 존재 한 존재를 바라보며 평가하고 있습니다. 누군가에게는 점심값밖에 되지 않지만 누군가에게는 그게 전재산이죠.
자꾸 자본주의에 붙들려 각기 다른 삶을 살아가는 이들의 개별적 삶을 동일선상에 두고서 비교하고 판단하고 평가하려는 시선으로부터 우리는 우리 자신을 지켜야 합니다. 아, 우리는 다 저마다 달라. 환경이 다르고 상황이 달라. 예수님은 바로 그 틀어진 시선을 교정시켜주고 있습니다. 한 존재, 보십시오. 과부로 살아가는 한 여인의 무거운 삶. 그 당시에 성전에서 이렇게 참 어렵게 살아가는 한 여인의 삶을 모두 다 약탈하는 안타까운 현장을 또한 보여주는 겁니다. 성전에서 어떤 일이 일어나고 있느냐. 신앙이라는 것을 구실 삼아서 세상에 그것 가지고 살아가야 할 사람들의 가상까지도 다 빼앗아서 자기 것으로 만들어버리는 이 형국을 어쩌면 예수님은 우리에게 보여주고 있는 것이겠죠. 여러분, 오늘 우리의 시선이 어디에 있습니까? 각기 다른 삶을 걸어가는 한 존재, 한 존재에 우리의 눈을 포개어야 합니다. 그들의 삶을 바라보며 공감하며 더 나아가 함께 살아가도록 사랑의 띠로 연결되어야 한다는 것이죠. 그런 마음으로 오늘도 우리에게 주어진 하루의 삶을 살아가기를, 그리고 우리 곁에 있는 사람들을 그런 주님의 시선으로 바라볼 수 있는 마음이 있기를 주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기도하겠습니다. 참 권위를 가지신 하나님의 아들 예수 그리스도를 오늘 우리로 믿고 따라 살아가게 하심에 감사합니다. 당신이 우리에게 보여주신 권위는 낮아지는 삶을 통해, 죽어지는 삶을 통해 높아지는 거룩한 권위였고 삶 그 자체였습니다. 오늘 서기관이 혹시 우리는 아닌지 생각하게 됩니다. 당신을 알고 믿을수록 더 낮아져야 하며 믿을수록 더 섬기고 신앙의 대상을 알면 알수록 주님을 조금이라도 닮아가야 하는 것이 마땅한 것인데 오늘도 우리를 긍휼히 여겨 주시옵소서. 내 곁에 붙여주신 소중한 지체들을 함부로 판단하고 재단하지 말게 하시고 개별적 존재의 삶에 우리의 눈을 포개며 그들의 어려움과 고충과 함께 이어져 위로하고 소통하며 살아가는 복된 우리가 되게 하여 주시기를 주 예수 그리스도의 이름으로 간절히 기도합니다. 아멘.